자, 우리 라인 정말 열심히 싸웁니다.
곧 치료해드리겠습니다. 공격당하고 있습니다. 제가 여러분을 지키겠어요.
이거 봐. 이렇게 된다니까. 궁극기 써도 봐볼게요.
명 동시 처치.
이렇게 됩니다. 이 꼬라지는. 근데 요번에 뭐 네 가지 줄었지. 궁 쓰고 있을 때 즉시 부활 안되고, 그 다음에 부활 충전 하나 안되고 한 번밖에 못 살리고, 수호천사 스피드 느려지고, 시전 시간이 20초에서 15초로 줄어들고, 완전 고인급 핵너프죠.
제가 여러분을 돌보겠어요. 곧 치료해드리겠습니다.
그래서
5, 4, 3, 2, 1.
어디가
1라운드 거점을 점령하십시오.
근데 지금 메르시가 워낙 강세다 보니까 루시우를 쓸 필요가 없어졌단 말이야, 진짜.
치유의 물결 가동. 공격력을 높여드리죠. 말끔히 치료해드릴게요. 전투는 끝나지 않았어요.
일단 궁극기가 너프 당한 거기 때문에 궁극기를 써봐야 알 것 같아.
거점이 활성화되었습니다.
우리 다시 싸워요. 당신의 능력이 최고조에 달했습니다.
야, 파라 봐라, 파라 뭐하냐. 아니 hitscan이 두 명이면 뭐해. 그렇지, 잘한다.
치유의 물결 가동.
일단 궁을 빨리 차야 되는데, 채워야 되는데.
적을 쫓아주세요. 공격력을 높여드리죠. 의사가 필요한가요?
메르시 너프 좀 제가 생각하기에도 약간 좀 심하다고 생각될 정도라서.
강화 중. 어디가 아프세요?
살아라 디바, 살 수 있다 너는.
절 믿으세요.
못삼.
제가 보살펴드리죠.
아, 좀 잡어 파라. <laughs> 왜 이렇게 못 잡어.
어디 의사 없나?
파라 그냥 뭐 애들 바로 앞에서 날고 있는데 애들이 저걸 못 잡네.
말끔히 나았어요.
시전 시간도 20초에서 15초로 줄어들었어요. 한 4분의 1 정도가 그냥 반통 토막 난 거야.
의사가 필요한가요? 공격력을 높여드리죠.
그러니까 전체적으로 궁이 완전 약해졌어요.
치유의 물결 가동.
도와주세요. 제가 여러분을 지키겠어요. 당신의 능력이 최고조에 달했습니다.
힐은 문제가 없습니다.
말끔히 치료해드릴게요. 어디가
부활을 쓸 일이 없으니까 뭐 모르겠다.
지원군이 도착했습니다. 곧 치료해드리겠습니다.
나이스.
적을 쫓아주세요. 여러분의 수호천사가 도착했습니다.
어디가 아프세요?
제일 먼저 루시우부터 살려야 돼요. 서포터는 무조건 서포터, 같은 서포터를 구해줘야 돼.
절 믿으세요. 의사가 필요한가요?
나만 잡아. 나 안 그래도 지금 너프 됐는데.
현대의학이 참 놀라워요.
야, 뺏겨봐 일단. 어? 오래 해야 된다고. 그래야 체감을 할 수가 있다고.
지원이 필요합니다. 제가 보살펴드리죠.
화이팅 화이팅. 아, 죽겠다 이거. 미안하다. 내가 그것까지는 살릴 수가 없다.
의사가 필요한가요?
자, 보세요.
제가 여러분을 지키겠어요.
궁을 써도 시전 시간이 필요하죠?
공격력 증폭.
바로 살아나는 거 없습니다 이젠. 그러니까 이거는 지금 방금 저희가 이겼으니까 뭐 별로 체감이 안 되겠지만, 이거 이제 뭐 궁을 써도 도중에 살리고 이런 거 없어.
당신의 능력이 최고조에 달했습니다.
맞아 죽어.
치유의 물결 가동.
그리고 한 번밖에 못 살려. 그러니까 내가 생각하기에는 한 명밖에 못 살리는 대신 바로 살릴 수는 있고, 아니면 1.75초 동안 부활 시즌 시간을 주는 대신 두 명을 다 살릴 수 있게, 둘 중 하나를 해야 될 것 같은데.
말끔히 치료해드릴게요.
둘 다 너프하는 건 좀 아닌 것 같은데.
당신의 능력이 최고조에 달했습니다.
저 둘 중 하나만으로도 페널티 엄청 상당한 거거든요.
적을 쫓아주세요. 제가 함께합니다. 강화 중. 메르시 치료를 시작합니다.
거점이 활성화되었습니다.
도와주세요. 공격력을 높여드리죠.
이럴 때는 이제 못 살리죠.
제가 돌봐드리죠.
이러면 전 빼야 돼요. 와씨, 아파 엄마. 근데 내가 보기에는 메르시 이거 자힐 될 때까지 delay가 되게 짧아진 것 같은데.
제가 보살펴드리죠.
원래 1초였는데 한 0.5초도 안 되는 것 같아 이제.
당신의 능력이 최고조에 달했습니다.
처음에 또 가서 죽냐?
엄호해주세요. 말끔히 치료해드릴게요. 공격력 증폭. 전투는 계속됩니다.
뭐 이씨.
적이 공격해요. 치유의 물결 가동.
건방진 트레 같은. Moving moving moving.
공격력을 올려드리죠. 제가 보살펴드리죠.
얘들아 가자.
제가 여러분을 지키겠어요.
수호천사도 되게 느려졌어요. 스피드가 완전 줄어들었죠.
당신의 능력이 최고조에 달했습니다.
저걸 이제 못 살린다는 거지, 저런 거를.
제가 여기 있어요.
그리고 시전 시간도 엄청 줄어들었잖아요. 지금 20초인데 15초.
의사가 필요한가요?
아, 야 바보야.
공격.
응, moving moving moving.
말끔히 치료해드릴게요. 이거 좋지 않네요. 공격력.
잡아라. 어? 야 솔저, 그쪽으로 도망가면 내가 어떻게 널 살려.
거점을 점령하는 중이에요.
아이 바보 같아 진짜. 뭐하냐.
제가 곁에 있어요. 강화 중. 영웅은 죽지 않아요.
아, 이 솔저 살리지 말걸.
당신의 능력이 최고조에 달했습니다.
<laughs> 그냥 호그 살릴걸. 아까워. 메르시 어떻게 됐냐면요, 궁극기 썼을 때 시전시간 20초에서 15초, 수호천사 스피드 너프, 그 다음에 바로 즉시 부활 이제 없어졌고, 그 다음에 한 번밖에 못 살립니다.
치료 중이에요.
두 번 못 살려요.
공격력을 올려드리죠.
아, 팔았던데 또. 아, 저거 어떻게 할 거야. 누가 어떻게 할 거야 저거. 어우, 진짜 멍청아.
제가 왔어요. 당신의 능력이 최고조에 달했습니다.
어, 좋아?
영웅은 죽지 않아요.
아니야, 안 좋아? 거짓말이었어.
강화 중.
아, 죽겠다 이거.
공격받고 있어요.
야, 나부터 힐해줘 엄마. 누구 힐하는 거야.
제가 여러분을 지키겠어요.
얘는 내가 딱 했어. 개같은 파라 진짜.
이게 아니야. 전투는 끝나지 않았어요. 저 불 붙었어요. 적들이 부활합니다.
제발요 형님들. 야 보여줘! 네 모습을 보여줘. 씨.
제가 보살펴드리죠. 적을 쫓아주세요.
유일하게 잘하는 게 한조야. 그게 제일 슬퍼.
하늘에서
아 씨. 정크랫은 점착폭탄이 거리가 멀수록 데미지가 이제 줄어들어요.
아, 현대의학은 참 놀라워요.
물론 탄산수라 안 합니다. 저 탄산수 개극혐하거든요.
점수 1대 1.
엄마 말씀 잘 들어야지.
잘 모르겠다.
공격력 증폭.
근데 궁이 확실히 짧아진 거는 체감이 많이 됩니다. 궁이 짧으니까 부활을 시킬 수가 없네.
절 믿으세요. 당신의 능력이 최고조에 달했습니다.
부활 테스트를 못하겠네. 발키리 쓰고 부활 써도 delay 되나요? 네, 그렇습니다. 그게 제일 큰 너프입니다.
4, 3.
여러분 제 채널에 처음이신 분들은 팔로우 한 번씩 부탁드리도록 할게요.
어디가 아프세요?
해주시면 정말 감사드리겠습니다. 항상 이 시간대에 방송하니까 많이 놀러와주세요. 오늘만 특별히 하는 게 아니고 원래 이 시간대에 합니다.
공격력 증폭. 의사가 필요한가요? 지원이 필요합니다.
일단 궁을 채워봐야 뭐 체감을 하든지 말든지 하지.
공격력을 높여드리죠.
쟨 누군데 또 저기서 치명상 입고 있는 거야.
치유의 물결 가동.
리퍼.
거점이 활성화되었습니다.
정크랫 점착폭탄 저거 데미지 120이었으면 죽었을 거야 저거.
의사가 필요한가요?
잡아라 잡아라 힘내라.
강화 중.
일단 아나부터. 항상 서포트 먼저.
공격당하고 있습니다.
아 정말. 아니 파라부터 보라고. <laughs> 진짜 이 답답이더라. 솔직히 파라를 한번.
발키리 슈트 가동. 공격력 증폭.
부활.
영웅은 죽지 않아요. 말끔히 치료해드릴게요.
자 이제 조금 있으면 궁극기 있어요.
치유의 물결 가동.
아, 야, <laughs> 정말.
공격력을 높여드릴게요.
이것도 너프의 도시지.
<laughs> 아, 내가 너무 딜러 하고 싶어 지금.
제가 필요한 곳으로 가야 합니다.
너무 답답해 애들. 왜 이렇게 답답하게 하지?
치유의 물결 가동.
아, 리퍼. <laughs> 진짜. 아우.
어디가 아프세요? 강화 중. 공격받고 있어요.
왜 잡지를 못하니.
제가 보살펴드리죠.
파라를 제가 제일 많이 잡은 것 같아요. 궁극기 쓰고. 자, 보여드릴게요.
제가 여러분을 지키겠어요.
날아다니면서 부활을 시킬 수는 있는데 시간이 필요합니다.
영웅은 죽지 않아요.
이렇게.
공격력을 높여드리죠.
일로와. 힐러 따위 포기하겠다. 아, 한 대만 더 맞추면 되는데.
메르시 치료를 시작합니다.
비겁하구나.
지원군이 도착했습니다.
어, 좋아. 나이스. 나이스. 이걸 또 먹나요?
공격력을 올려드리죠. 적을 쫓아주세요.
아, 잡아. 저 제발 잡아 좀. 잡아! 에임 고자야! 잡으라고.
우린 호흡이 잘 맞는군요. 강화 중. 곧 치료해드리겠습니다. 도와주세요.
어우, 구슬 아파 씨. 자힐 되는 게 더 빨라진 것 같아요.
전 소중하니까요. 이거 좋지 않네요.
모두 함께 싸웁시다.
아프다 아프다 아프다.
이것도 너프해 보시지.
아야.
제가 돌봐드리죠. 엄호해주세요.
자, 우리 라인 정말 열심히 싸웁니다.
곧 치료해드리겠습니다. 공격당하고 있어요. 제가 여러분을 지키겠어요.
이거 봐. 이렇게 된다니까. 궁극기 써도 봐볼게요.
명 동시 처치.
이렇게 됩니다. 이 꼬라지는 납니다. 이 꼬라지가 납니다.
발키리 슈트 가동. 의사가 필요한가요?
체감 확 되죠? 예전 같으면 두 명 부활하고 그 다음에 또 두 번째 찬스를 볼 수가 있었을 텐데 이제 그런 거 안 돼.
이거 좋지 않네요. 말끔히 치료해드릴게요.
글쎄, 이게 뭐 좋은 너프일까? 아, 뭐 좋은 너프 같은 건 없지 사실. <laughs> 합당한 너프일까?
최고의 플레이.
알로직님, 은단지님 안녕하세요. 반가워요.
동시 처치.
아직 힐러로서 이제 팀 힐링 맞는 차원에서는 괜찮은데,
쓰레기촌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